한국 드라마 최초, 미국 넷플릭스 1위, 바로 오징어게임 다들 보셨나요? 아니, 저도 심장을 조여가면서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북한에서도 오징어게임이 있는지 없다면 어떤 놀이를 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함께 만나러 가시죠. 일단 북한에선 오징어를 낙지라고 부르는 거 아시죠? 지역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저 어린 시절에는 낙지 게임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 대신 다른 놀이를 많이 했는데요. 남한이랑 비슷한 게임 위주로 말씀드리려고 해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징어 게임에서 첫 번째 게임으로 나오는 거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저는 사실 이 음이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좀 무섭게 들리는데요. 어떻게 하는지는 알지만 북한에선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 대신 비슷한 놀이가 있었어요. 바로 시간분초 하는 방법은요. 술래가 있고요. 술래가 나머지 사람들을 잡는 게임입니다. 여기까지는 뭐 무꽃피와 비슷한데요. 술래의 위치와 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시간분초는 술래가 사람들을 향해 서 있습니다. 술래가 시간! 이라고 외치면 사람들이 천천히 걸어요. 분! 이라고 외치면 보통 빠르기로 걸을 수 있고요. 술래가 초! 라고 외치면 사람들이 막 뛸 수 있어요. 솔직히 사람들은 술래가 뭐라고 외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심장을 조여가면서 딱 반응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무꽃피와 조금 비슷하죠? 오징어 게임은 이번에 드라마를 보면서 알게 됐는데요. 북한에선 그나마 오징어 게임처럼 운동장에다 그림 그려서 하는 게임으로 땅 따먹기가 있어요. 하는 방법은 남한과 북한이 똑같더라고요. 또 제가 오징어 게임을 보면서 알게 된 게 있는데요. 바로 깍두기입니다. 그 먹는 깍두기 아닙니다. 어린 시절 놀이할 때 게임을 잘 하지 못하는 친구를 깍두기라고 불러서 참여하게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은 다 아시죠? 술래한테 안 잡히게 해주면서 게임에는 참여시켜주는 거더라고요. 이거 보면서 저는 사실 좀 뭉클했어요. 따뜻하게 모두 포옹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저도 벌써 오징어게임 마지막 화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요. 끝나니까 너무 이제 아쉬울 것 같은데 시즌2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요. 오징어게임 시즌2에서는 북한의 놀이 문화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시간분초, 이 게임도 나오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